안녕하세요. 샌디에고 Top 부동산 에이전트 Chi Lee 이지혁입니다. 여러분은 뉴스나 영화에 나오는 미국을 보면 안전하다고 느끼시나요? 많은 사람들이 총기 소지 등의 이유로 미국은 위험한 곳이라고 생각을 갖고 계실 것 같은데요. 그래서 오늘 영상에서는 샌디에고와 캘리포니아의 범죄율에 대해 정확히 알아보겠습니다. 캘리포니아는 폭력범죄, violent crime 측면에서 미국에서 열일곱 번째로 위험한 주입니다. 샌디에고는 니시닷컴에 따르면 캘리포니아의 쉰여덟 개 카운티 중 아홉 번째로 안전한 카운티입니다. 이천이십이 년 평균 범죄율은 십만 명당 이천육십사 명으로 전국 평균보다 십이 퍼센트, 캘리포니아 평균보다 이십 퍼센트 낮았습니다. 또한 샌디에고는 경찰력이 잘 조직되어 있으며 캘리포니아의 다른 도시에 비해 갱단 활동이 거의 없습니다. 대도시는 작은 도시보다 범죄율이 더 높은 경향이 있습니다. 샌디에고는 미국에서 가장 안전한 대도시로 간주됩니다. 샌디에고는 미국에서 가장 인구가 많은 열 개 도시 중 살인사건이 가장 없는 곳입니다. 샌디에고의 살인 발생률은 십만 명당 삼 점 칠 건이었습니다. 이는 뉴욕 오 점 삼, 오스틴 구 점 일, 로스앤젤레스 십 점 일, 필라델피아 삼십이 점 구와 비교하면 매우 낮은 수준입니다. 참고로 한국의 살인율은 인구 십만 명당 일 점 삼 명입니다. 게다가 아시안인에 대한 살인율은 훨씬 낮습니다. 살인사건 중 아시안인 피해자는 육 퍼센트에 불과합니다. 샌디에고의 이천이십이 년 폭력 범죄율은 주민 천 명당 삼 점 팔 건, 재산 범죄율은 주민 천 명당 십사 점 팔 건으로 에프비아이가 제공한 전국 평균보다 낮았습니다. 강도 건수는 사십이 년 만에 최저치로 떨어졌습니다. 폭력은 코로나 기간 동안 약간 증가했지만 꾸준히 감소하고 있습니다. 구글 범죄 조사에 따르면 가장 안전한 동네로 란초 페냐스키토스가 일 위를 차지했습니다. 스크립스 랜치, 라호야, 토리 파인스, 카멜 밸리, 란초 버나르도, 블랙 마운틴 랜치가 그 뒤를 따르고 있습니다. 카운티 수준에서 생각한다면 파웨이, 산마르코스, 이스트 출라비스타가 안전한 곳으로 알려졌습니다. 참고로 파웨이는 미국 전체에서 가장 안전한 도시 중 하나입니다. 범죄율은 시내 근처와 시내 동쪽에서 훨씬 높게 나타납니다. 범죄율은 인구 밀도가 높은 지역에서 더 높은 경향이 있습니다. 샌디에고 다운타운, 바리오 로건, 스카이라인, 케르니 메사, 내셔널 시티, 산이시드로는 샌디에고 카운티에서 가장 안전하지 않은 지역입니다. 한국처럼 공공장소에서 소지품을 방치할 만큼은 아니지만 샌디에고는 강도 사건이 흔하지 않습니다. 언급된 몇몇 동네를 제외하고는 밤에 걷는 것이 위험하지 않다고 생각할 만큼 안전합니다. 총기 소유가 합법이고 많은 사람들이 총을 소유하고 있는 것은 사실이지만 저는 이십 년 넘게 미국에 살면서 총을 본 적이 없습니다. 위험한 장소나 상황만 피하면 매우 안전하다고 생각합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